대충 멀티 먹고 유닛 한 개씩 다 뽑아본 다음에 끝내자. 이게 옛날 맵이라서 존나 쉽거든. 일단 야 유닛 전부 다 유닛 일단 전부 다 전방 배치해. 이게 요렇게 돼 있거든. 하나씩 다 뽑아보고 그냥 멀티 존나 깐 다음에 난이도가 존나 쉬우니까 바로 밀면 돼. 그냥 유닛 한 개씩 다 구경하고 멀티 먹고 바로 끝내자. 요게 저거 옛날 맵들은 옛날 살아남기는 고스트가 probe잖아. 이것도 ghost probe거든. 이 유닛이 일단 다크가 제일 좋아. 개사기야. 근데, 근데 다크 안 뽑아도 뭐 저쪽에 코브톱스 달려있으니까 아카데미만 지으면 바로 고스트거든. 아카 바로 짓고 심심하니까 마린 좀 뽑자. 이 고, 이게 고스트가 이십 원인가 밖에 안 해서 돈이 남아돌아. 어, 삼십오 원이네. 일꾼 오지게 바로 다 붙이고 탱크 쭉 타가지고 끝내면 됩니다. 멀티 알아서 먹고. 띠펑도 아니라서 barrack이랑 같이 가자. 어, 여기 먹으면 되겠네. 여기 먹고 요거는 이제 영마린 터렛 여러 개 지어지고 하나만 완성되면 다, 다 마린 되거든. 요거 밀면 끝이고. 아! 실수? 까본다. 어쭈? 도망가네? 좀 맞자. 오케이. 오우, 좀 센데? 메딕 좀 뽑아가지고 힐 좀 받고. 아, 또야? 일로와. 오케이. 어, 뭐야, 이 새끼도 뭐야, 다 어디서 오는 거야? 어우씨, 다 몰려드네, 개떼같이. 멀티 한 개만 더 먹고 이제 테크 타자. 아, 저 보라색 여기 막고 있으니까.
어디 먹지? 여기 먹을까? 여기 먹어야겠다. 여기 저글링 있는 거 아니야?
Where does it hurt?
아, 아까 여기 있던 저글링이 저기 차, 찾아온 거구나. 주변에 그거 있으면 오나봐. 본진은 다 붙였고. 여기 먹고 이제 뭐 없거든? 뭐 없어. 바리케이드 저거만 잘 지키면은. 자, 이제 tech 탑시다. 요게 observer거든. 옵저버 필요 없고.
Add-on complete.
아, 그래. 토스, 토스 건물. 토스 건물이 중요해. 토스 건물 좋은 거 많이 나오거든. 업그레이드 일업밖에 없고. 됐다. 이 정도만 뽑자. 뭐 없고, 뭐. 하나씩 다 뽑아보고. marine은 저거였고. 아, 렉도 안 지었구나. 이거 파벳.
Prepped and ready. Need medical attention?
Add-on complete. Add-on complete.
탱 보고, 뽑아보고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트레시와 영마린 뭐, 이거, 이거.
Goliath online. Channel open. Confirmed.
공중용이네. 근데 공중 오기 전에 밀 거라서. 포 짓고.
Upgrade complete. Complete.
이게 이거. 여기 개사기거든. 요거 버려진 칼.
Go ahead, TACOM.
스카웃. 뭐야. 아, 여기, 여기 이거 때문에 안 지어지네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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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세어구나. 커세어 제라툴. 저게 제일 좋아. 기본 암호가 높아서. 이 새끼들 멀티 존나 다 까네. 이미, 이미 끝났어 이거. 다크 나와가지고. 다크는 이거 나가서 밀고 가면 끝이거든. 나 좀 뽑아보고 끝내자.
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.
유닛 한 개씩 다 뽑아보고 체험판으로. 요거 요거 개사기. 어, 이거는 탱크 영웅이네. 뭐 dropship. 캐리어 dropship. 태움 끝이고. 요 핫템 두 개 만들면 요거거든? 성수. 이게 애들 유닛도 존나 안 와. 얘들도 안 와, 안 와. 씨. 쳐들어오는데 한참 걸려, 씨. 시간 왜 이렇게 안 가냐? 십, 십 분까지만 하고 끝낼래 했는데 뭐 아직 팔 분도 안 됐어. 뭐 할 게 없다. 이미 끝나가지고 유닛 한 개씩 다 뽑아봤잖아. 그냥 이, 이거 마린이잖아. 이거, 이거 뽑아서 그냥 가도 끝나고 뭐 다크 가서, 가서 다크 모아 가도 끝나고. 난이도가 존나 쉬워서 뭐래도 깨지. 이 새끼 난리 났네. 아, 아, 아비터 하나 뽑아볼까? 아비터? 아비터 하나 뽑아보자. 아비터가 드라곤인가? 여기는, 여기는 안 나와있네. 아비터 아마 그거 피닉스일걸? 어, 미니 핵폭탄. 업은 일억밖에 안 되고. 어, 요거 다 뽑아봤지? 일 분 기다리고 십 분 딱 되면 끝내자. 그냥 이거 터치면 끝이라서. 이거 유닛도 안 아프고, 유닛도 안 아프고 성분도 안 아파. 다크, 다크 들고 가면은. 이거 다 무적인데.
이 새끼 존나 이 멀티만 까다 끝나겠는데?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저 새끼 돈 캐러 왔냐? 비대 저 새끼 부자대로 왔는데? 멀티 뒤지게 먹네. <laughs> Command 씨. 야, 일곱 시 command 위치 뭐야 이거? 오지네. 여기 뭐야, 미네랄 세 개, 네 개, <laughs> 이것도 왜 네 개밖에 없냐 미네랄이. 가자. 가자, 가가지고 이제 이거 썰면 끝이야. 요거, 요거 썰어주자. 요거 썰고, 요거 썰면 끝.